Good morning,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좋은 아침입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 하루라는 선물을 허락하셨습니다. 아, 오늘도 우리의 삶이 또 녹록치 않겠지만 아, 그 가운데서 주시는 어, 또 성령님의 위로와 함께하심, 또 우리가 찬양할 수 있을 만한 그런 기쁜 일들을 통해서 영광 받으신 하루가 되기를 간절히 바라면서 이월 이십이일 화요일 매일 묵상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누가복음 십사 장 이십오 절에서 삼십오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수많은 무리가 함께 갈새 예수께서 돌이키사 이르시되 무릇 내게 오는 자가 자기 부모와 처자와 형제와 자매와 더욱이 자기 목숨까지 미워하지 아니하면 능히 내 제자가 되지 못하고 누구든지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지 않는 자도 능히 내 제자가 되지 못하리라. 너희 중에 누가 망대를 세우고자 할진대 자기의 가진 것이 준공하기까지에 족할는지 먼저 앉아 그 비용을 계산하지 아니하겠느냐. 그렇게 아니하여 그 기초만 쌓고 능히 이루지 못하면 보는 자가 다 비웃어 이르되 이 사람이 공사를 시작하고 능히 이루지 못하였다 하리라. 또 어떤 임금이 다른 임금과 싸우러 갈 때에 먼저 앉아 일만 명으로서 저 이만 명을 거느리고 오는 자를 대적할 수 있을까 헤아리지 아니하겠느냐. 만일 못할 터이면 그가 아직 멀리 있을 때에 사신을 보내어 화친을 청할지니라. 이와 같이 너희 중에 누구든지 자기 모든 소유를 버리지 아니하면 능히 내 제자가 되지 못하리라. 소금이 좋은 것이나 소금도 만일 그 맛을 잃으면 무엇으로 짜게 하리요. 땅에도 거름에도 쓸데없어 내버리느니라. 들을 귀가 있는 자는 들을지어다 하시니라. 아멘. 어, 한국에 한때 어, 선교사 파송의 붐이 어, 일었던 때가 있었습니다. 어, 미국 다음으로 선교사를 제일 어, 많이 파송하는 나라로 어, 이렇게 우리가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구십 년대 후반쯤에는 교회마다 어, 부흥회를 비롯해서 어, 여러 선교 단체들의 그런 집회도 많았었고, 거기에 때마침 대형 찬양 집회들도 아, 크게 유행처럼 어, 생겨나고 있었습니다. 아, 그 당시 대부분의 어, 집회에서 어, 마지막에 강단 초청이 흔히 있었는데요. 아, 은혜를 받고 앞으로 나와서 무릎을 꿇은 사람들에게 강사가 보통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아, 지금 이 시간에 주님이 주신 은혜가 감사해서 아, 이제 선교사로 헌신하시는 분은 손을 들어주시길 바랍니다.
어, 그때 정말 많은 사람들이 손을 들었고, 아, 그렇게 결신한 사람들이 아, 많을수록 은혜로운 집회라고 사람들은 평가를 했습니다. 그리고 그 집회 때 손을 들었던 많은 사람들이 실제로 선교지를 향해서 떠났습니다. 아, 그리고 생업 때문에 또 할 일 때문에 바빠서 어, 선교지를 가지 못한 사람들은 아, 언젠가 가야 된다는 생각을 갖고 왠지 모를 죄책감을 가지고 살다가 결국 어, 나중에라도 선교지를 떠나는 것을 많이 보았습니다. 아, 그런데 문제는 어, 선교라는 사명에 대해서 오랜 시간 고민해보지 않고 아, 자신의 은사나 상황도 어, 고려해보지도 않은 채 아, 그때 손을 들었다는 이유로 어, 훈련도 제대로 받지 못하고 선교지로 떠난 어, 적지 않은 헌신자들이 아, 복음의 깊이도 제대로 경험하지 못한 채 복음을 전하다 보니 번아웃되고 지쳐서 또 건강도 해치고 더 피폐해져서 돌아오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제가 중국과 남미를 오가면서 선교 사역을 한 십 년 정도 넘게 하면서 느낀 것이 있는데요. 그곳에 가보니 선교사들 간의 경쟁과 또 성과주의적인 사역을 하다 보니 현지인들에게 고스란히 또 기독교의 순기능만이 아니라 역기능적인 요소들도 함께 남기게 된 경우가 많았습니다. 스스로 낮아지는 섬김의 성육신적인 복음이라기보다는 현지의 열등한 문화를 바꾸기 위해서 우월하다고 생각된 어떤 물질주의적인 문화를 심어주게 된 것이죠. 최근에 와서야 그런 선교에 대한 성찰과 반성이 생겨나게 되었고, 그들의 문화를 바꾸는 것이 선교가 아니라 그들의 문화 가운데 복음 자체가 들어갈 수 있도록 하는 선교 전략이 다시 세워지고 있습니다. 오늘 예수님께서는 예루살렘으로 가는 순례의 여정에서 지난번 구 장에서 하셨던 제자 걸러내기를 한번 더 하고 계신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예수님을 따라오는 수많은 사람들 중에서 참된 제자가 되기보다는 예수님의 어떤 인기에 편승하거나 힘을 얻거나 또는 재산을 지켜내기 위해서 따르는 사람들을 향해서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기 위해서는 다른 소중한 것들도 버려야 하는 순간이 올 것이다. 세상의 힘의 법칙을 따르는 그런 가족과 지인과도 충돌하게 될 것이고, 세상의 힘으로부터 핍박이 왔을 때 고난도 받게 될 것이라고 말씀하고 계신 것이죠.
특히 이십팔 절에서 삼십삼 절까지의 말씀은 누가복음 구 장에 나왔던 것처럼 예수님의 기적이나 말씀의 감동을 받고 나서 그 자리에서 주님, 어디로 가시든지 나는 따르겠습니다라고 말하면서 따라오는 사람들에게 잠깐만 좀 생각해보고 따라와라. 너희가 따라오다가 도중에 예상치 못한 일들이 생기면 너희들의 힘에 붙여서 그만두게 될 일이 생길 것이다. 네가 할 수 있는 재능과 상황과 네 헌신의 정도를 미리 잘 헤아려 보고 이 길을 따라오지 않으면 나중에 모든 것을 잃게 될 수도 있을 것이다 라고 말씀하시는 거죠. 그리고 자신들이 조상으로부터 받았던 땅과 소유를 로마로부터 지키기 위해서 예수님을 따랐던 사람들도 분명히 있었을 텐데, 그들에게 너희들이 정말 이 길을 가게 되면 그나마 네가 가지고 있는 모든 소유마저 다 잃게 될 수도 있다는 것을 명심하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예수님과 함께 걷는 순례의 길은 이 세상을 하나님의 나라로 회복시키려는 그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한 길이었습니다. 소금은 이 세상을 하나님의 나라로 만들라는 하나님의 사명을 받은 유대인들을 의미합니다. 그들이 그 사명을 잊고 세상과 같은 방식으로 자신들의 명예와 권리를 다시 찾으려고 이 길을 따라가려는 것은 마치 맛을 잃은 소금과 같은 것이라고, 그리고 아무 필요 없는, 그렇게 필요 없는 유대인들은 결국 버려질 것이라고 말씀하고 계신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말씀은 가족을 뒤로 제쳐두고 교회 일에만 헌신하라는 말이 절대로 아닙니다. 받은 은혜를 갚기 위해 선교지로 다 떠나라는 것도 아닙니다. 주님은 우리가 살아가는 삶의 방식을 말씀하고 계신 것이죠. 세상과 하나님 나라 중에서 어디에 참된 가치를 두고 살아가느냐의 문제인 것입니다. 제자의 삶은 세상의 참된 가치와 힘의 원리를 선택하지 않기로 작정한 것을 말합니다. 그것은 우리의 사소한 일상, 즉 물건 하나를 고를 때에도, 전화기를 들여다보는 순간에도, 우리가 운전을 하는 운전의 습관에도 지금 살아가는 방식이 어떤 것인지를 하나하나 살펴봐야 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또 나와 우리 가족만을 위한 것인지 아니면 우리의 다른 사람들과 이웃들과 또 세상을 살리는 그런 소금의 역할을 감당하기 위한 것인지를 우리는 늘 고민해야 합니다. 함께 공동 기도문을 읽으며 하나님께 올려드리겠습니다.
사랑하는 주님, 주님과 함께 걸어가는 순례의 길이 단지 내가 받은 은혜와 감동 때문에 하는 일시적인 헌신이 아니라 하나님이 나를 부르신 목적, 즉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기 위한 것임을 깨닫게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세상 가운데 녹아져서 맛을 내는 소금이 되기 위해 내가 버려야 할 것은 무엇이고 내가 감당해야 할 일들은 무엇인지 깨달을 수 있도록 성령님 도와주시옵소서. 오늘도 주님의 음성에 귀를 기울이며 주님과 교제할 때 온전한 회복을 이루기 위해서 우리가 무엇을 깨달아야 할지, 어떻게 행동으로 옮겨야 할지 가르쳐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도 우리에게 사랑하기 좋은 날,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녹아질 수 있는 날을 선물로 주셨습니다. 매일매일의 일상에 주님 주시는 마음으로 하나님의 나라를 살아갈 때 오늘도 짜데카, 샬롬, 토브가 회복되는 하루가 되시길 진심으로 축복합니다. 사랑합니다.